최근에 성취감 느껴본 적 있어?
없죠.
<laughs>
진짜 없는 것 같아.
아니 근데 아 이게 표정 표정을 곁들여 버리니까
진짜 없죠.
그러니까 너무 진실되는데.
나는 표정을 이 이걸 다이렉트로 받아 받아버렸잖아. 표정을 난 이게 와 이게 당황스럽네. 자, 자 제가 오프닝을 또 활기차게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
근데 눈 감고 해도 돼요?
아, <laughs> 아 물, 물론이지, 물론이지.
네. 아, 대화에 집중하면서 그냥
아,
아, 물론이지, 물론이지. 각자 각자의 성향으로 뭐 오늘의 주제는 최애로 주제를 정해봤거든요.
괜찮아요? 아, 네.
저는 이 순간이 정말 최애의 순간이고 그래서 이, <laughs>
아니
아 그래, 아 그래요?
너무 억지해? 너무 억지야?
아니 근데 오프닝을 그렇게
어, 아 그럴 수 있죠.
아, 좀 감성적으로 이렇게 하고 싶었어.
그렇게 어, 네. 조금 조금 나 막 순댓국 얘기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막
한번은 어.
그러니까 오, 오, 이번부터 이제 이미지를
그렇게 해버리시면 아, 아쉽죠.
아, 아 아니 아니 최애를 사실 뽑은 이유는 사장이 하고 하자고 해서 한 거지.
죄송합니다. 네. 아, 그럼 아, 해야죠.
사장이 최 최애 하자 해가지고
네,
무조건 해야죠.
한 거지.
무조건.
네.
근데 여기에 명분을 찾자면 나는 이 최애가 너무 좋았었던 이유는 여기 나의 최애들이 모여 있기 때문에
아, 어,
와, so sweet.
아 그래서 이 최애로 한번 얘기를 해봤으면 좋겠다로 포문을 열겠습니다.
정말 좋 정말 좋습니다.
너무 좋다.
That was great opening.
너무 너무 행복해.
그러면은 이제 우리 드래곤 웹 드래곤의 최애를 한번 들어봅시다.
음, 뜨끈한 국밥.
어.
거기에 이제 편하게 소주 한 잔 곁들일 수 있으면은 저는 사실 진짜 너무 행복해요.
그러면 소, 소주와 곁들일 수 있는 음식 최애가 아,
최애는 네, 최애 국밥. 돼지 부속 잔뜩 들어간 구수한.
여름에는
여름에는 물냉면, 비빔냉면, 메밀국수.
아 딱 그, 그런 느낌으로.
네, 제가 국물 좀 이런 국물들 있는 거를 좋아해서.
음. 음. 저 자신 있습니다.
네.
아, 알겠어요, 알겠어요, 알겠어요. 한번 들어가 들어가
아니요.
아, 말씀해 주세요.
보겠습니다.
아니요. 얘기 얘기 얘기하세요.
아, 저 다 얘기했습니다.
저도 뭐 음식에 대한 최애가 너무 많지만 저는 죽기 전에 꼭 먹어야 하, 먹어야 한다면 top 쓰리 음식을 뽑아봤어요.
오,
근데
오,
어,
이게 고민하지 않고 그냥 top 쓰리라고 했을 때 바로 제 머릿속에 딱 꽂히는 걸로만 생각했습니다. 첫 번째가 삼겹살. 근데 조건이 있습니다.
어,
숯불 이런 게 아니고 일단 불판이어야 되고요.
냉동?
어,
아니 아니요. 저는 생삼겹.
아,
생삼겹.
네.
생삼겹.
그 삼겹살 두께는 기본 두께로.
네.
두껍거나 너무 얇으면 안 돼요.
와, 되게 섬세하네요.
세 번째는 불판인 이유는 김치를 무조건 얹어야 돼요.
섬세.
아, 맞아, 맞아.
이야, 김치.
You know?
콩나물도.
마지막은 그 된장찌개 시켜서 된장찌개 밥을 말아 먹어야 됩니다. 자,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 순댓국. 말씀,
아,
아, 맞아.
말씀하실 때 너무 공감했어요. 그 일단은 조건은 국물 먹자마자 와 미쳤는데 감탄한 순댓국.
아, 배고프네.
좀 지루해지는 것 같아가지고.
아니 아니야, 좋아 좋아.
아, 그냥
그게 아니라 나 내가 지금 좀 추워. 나 나 옷 좀 입고 올게.
나의 최애는 그러니까 힘들거나 기쁠 때 함께하는 게 맥주.
음.
음, 음,
맥주 한 캔 있으면은 그날 하루가 딱 맥주 한 캔으로 마무리되면은 뭔가 깔끔한 느낌?
음,
음,
그래서 집에 냉장고 보면 항상 한 캔씩은 먹을 수 있게 돼 있거든.
음,
음. 저는 등산이요.
아, 등산.
와,
예. 왜냐면 제가 했던 운동 중에 그 성취감이 제일 높은 운동인 것 같아요. 그런 뭐든 이겨내면 된다는 마인드가 탑재가 돼요.
아,
왜냐면 이게 런닝이나 웨이트 할 때는 중간에 쉽게 포기하게 될 때가 좀 있거든요. 근데 등산은 올라가다가 중간에 이제 내려갈 중간 내려갈 수가 없잖아요.
음, 있죠.
아, 있긴 하지만 내려가 뭔가 실패자가 된 것 같은 느낌이
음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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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서 어떻게든 이제 이거를 막 해내려고 하고 해내니까 결국에 뭐든 이겨내면 된다는 약간 그런 마인드가 탑재되니 그런 지점에서 좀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어, 어,
예.
근데 등산이 뭔가 태클 걸려고 하는 건 아닌데
음.
댓글이.
일찍 포기할수록 더 몸이 편하지 않아요?
아, 뭔 소리 하는 거야? 이건 지금
아, 그,
아니, 아, 반 정도 올라가서 포기하면
뭐, 뭔 관점이야 이거는.
그러니까
어.
반을 다시 내려와야 되잖아. 칠십 퍼센트를 했으면 백사십 퍼센트를 내려와야 되고.
아니 뭔 소리 하는 거야?
일단,
잠깐만.
근데
아 잠깐만 잠깐.
일단은,
내, 내, 나도 지금 집중이 안 되는 시, 시점이 왔나 봐.
그냥
어.
등산을 하면 또 긍정의 끝판왕이 됩니다.
왜?
왜냐하면 어찌됐든
음,
음.
무조건 정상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계속 되새겨요.
음, 음, 음.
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예.
음,
그런데 긍정, 긍정의 끝판왕이 되고 세 번째는 마음이 더 따뜻해져요.
<laughs> 말을 아껴라.
뭐라도 얘기해야 될 것 같아.
<laughs> 아니 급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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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
내가 마음이 더 마음이 더 따뜻해져요.
아 억텐이야 억텐 억텐.
예.
어,
왜냐하면 내가 하산할 때 힘들게 올라오는 분들 보면은 어쨌든 내가 힘들어 봤기 때문에 막
음,
음, 음, 아,
응원해주고 싶어. 그런 마인드가 생겨요. 그래서 어쨌든 등산은 여러모로 정신, 정신적으로 건강에 좋은 운동이다. 추천드립니다.
음.
등산을 시작하세요. 이 어쨌든 이런 정, 정신력 단련되고 긍정적인 마음 생기고 마음 따뜻해지는 거 이걸 다 일상생활에 적용을 할 수가 있어요. 활용할 수 있고.
어,
음.
그래서 뭐든 이겨내면 된다는 마음이 탑재되면은 그걸 그걸 일상생활 또는 사회생활에서도 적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추천드립니다.
음. 아, 그건 진짜 실천해봐야겠다.
네.
근데 그 나 나도 제, 나 나는 그 성취감에 되게 큰 의미를 부여하고 싶긴 한 게 정말 사소한 성공에서부터가 큰 성공을 가져온다고 하잖아. 그 습관 습관이 되게 중요한 거 아니야?
이게 어쨌든 매일 성취감 있는 하루를 살면은 늘 뭔가 약간 그래도 하루를 잘
맞아 맞아.
음,
뭔가 뿌듯하고 또는 잘
달라.
맞아, 맞아, 맞아.
마무리할 수 있지 않을까요? 네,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최근에 성취감 느껴본 적 있어?
없죠.
<laughs>
진짜 없는 것 같아.
아니 근데 아 이게 표정 표정을 곁들여 버리니까
진짜 없죠.
그러니까 너무 진실되는데.
나는 표정을 이, 이걸 다이렉트로 받아 받아버렸잖아. <laughs> 표정을 난 이게 와 이게 당황스럽네.
아, 고정 패널 해야겠네.
어, 어 그러게.
짜내려고 했는데 진짜 없어갖고.
아 이게 억탄은 좋지 않아.
어.
근데 각자 이런 소소한 행복에 대해서 어, 최근에 느끼고 있는 게 있는지 갑자기 궁금해졌어. 이 성취감 얘기를 하다 보니까.
음. 근데 뭐 저는 지금 어쨌든 일을 그만두고 잠시 쉬고 있는 상황인데 그냥 일상을 충분히 누리는 행복? 이게 저의 요새 뭔가 큰 이벤트가 없어도 굉장히
어,
음,
만족감을 주는 큰 행복이에요.
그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행복해.
일어나자마자 일단은 평소에 못하던 것들을 하니까 뭐 등산에 등산에 가고
음,
아 시간적으로 행복하 그런 여유나.
그러니까 시, 그쵸, 시간적으로 여유가 생겼고 그 시간을 충분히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하니 그런
음,
음.
게 굉장히 소소한 행복이에요.
음,
아 그런데 행복감도 느낀다는 거지 최근에.
그쵸. 그 아침에 등산 가서 성취감 느끼고 또 저녁에는 어쨌든 가족들과 저녁 먹고
음.
음,
그런 일상의 행복. 그다음 중간 시간엔 좋아하는 데 가서 뭐 또 책도 읽고.
음,
네.
아저씨.
내가 원하는 거를 내 돈으로 마음껏 살 수 있다는 거.
음. 음.
음,
또 작은 거라도
음.
음,
뭐 작게는 신발 아니면 뭐 옷,
음, 음,
크게 쓰면 뭐 컴퓨터 뭐 이런 거 내가 원하는 사양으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그냥 소소한 행복이 아니었나?
음, 음,
아 이런 거는 한번 내가 이렇게 최애로 빠져보고 싶다라든지.
음,
돈은 많이 들겠지만 엘피를 이렇게 막 모으고 집에
음.
음,
턴테이블 하나 놓고
음,
음, 음,
해보고 싶은데
음,
음.
현실성은 아직 없지.
어 그거 좋다.
음, 음,
내가 딱 질문한 취지가 개떡같이 말했지만 찰떡같이 들은, 들었네.
음,
그러니까 나는 이것들을 쌓인 것들을 나 혼자 보는 게 조, 최애일 것 같아. 그러니까 이런 대화들을 하고 이걸 기록으로 남길 거 아니야.
음,
그래서 이걸 한 번씩 꺼내보는 게 내 최애가 될 것 같아 나는.
좋네요.
음. 최애로 만들고 싶은 안 해본 거는 캠핑.
음.
근데 그것도 앞전에 말한 거랑 좀 같은 요소 같아.
음,
내가 좋아하는 사람들, 뭐 아니 가족뿐만 아니라 당연히
음,
아 그러기엔 캠핑이 진짜 좋은 수단이지.
여기 계신 분들이랑.
음,
어 진짜 좋지.
그러니까 그래서 캠핑 가서 나는 뭐 알 사람들은 알 텐데 그냥 그냥 뭔가 소탈하게 해놓고 그냥 앞에 불 피우고 그냥 얘기하면서 그런 게 난 너무 좋아해서 그런 분위기랑.
음.
혹시.
저는 그러니까 캠핑은 즐겨 하는데 아직 백패킹은 못 하고 있어서.
음. 아, 야
아,
예, 저는
완전 이 딱 이 아니 이게
아, 낭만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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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패킹 하고 싶은데 지금 시작을 못 하는 이유는 캠핑이랑 백패킹이랑 또 장비가 완전히 또 다르기 때문에 새로
딱 딱 아다리가 딱 맞네. 어. 아.
아,
장만을 해야 되니 비용적인 것 때문에 아직 못 하고
근데 비용도
아,
있는데.
비, 비용도 비용인데 좀 다르잖아.
음, 다르지. 어, 개념이 다르지.
개념이 다르잖아. 백패킹은.
어, 그치.
와,
근데 어쨌든 지금 등산을 하니까 백패킹을 하면은 내가 지금 느끼고 있는 이런 성취감과 플러스 여기 캠핑까지 할 수 있다는,
음.
아,
예, 그런 것 때문에
와.
너무 좋은데?
내가 지금 너무 하고 싶어.
와, 그건 진짜 너무 좋은데?
그리고 어 그리고 정상에 올라가면 어쨌든 그 성취감 느끼는 감정이 너무 좋은데
아니 근데 스토리텔링이 너무 좋다. 그 느낌이.
맞죠, 맞죠.
음.
정상에 어쨌든 계속 머무르고 있는 거잖아. 어떻게 보면은. 그러니까 이제 백패킹을 또 하고 싶지.
와, 진짜 너무 아니 근데 진짜 좋은데?
오, 억지로 잘 짜냈는데. <laughs> 아니, 이, 이, 내가 봤을 때 이건 방금 전에 생각한 거거든. <laughs> 근데 억지로 잘 짜냈는데.
아니야 아니야 그 생각을 난 했었어.
완전 진짜 좋은데?
어, 그래.
어 했었고 어쨌든 내 그냥 진짜 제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올라가서 그 위에서 집을 짓고 다시 마무리하고 내려오는 거니까 약간 그게 어쨌든 성취감에 좋지 않을까.
아.
일단 오늘은 여기 여기서 끝낼까? <laughs> 뭐 늘 이런 식이지 우리가. 그렇지 않아? 너, 너 네가 안 봐서 그렇지 우리 지금 <laughs> 요거 몇 번 했거든.
아,
근데 내, 맨날 이랬어. <laughs>
말과 행동이 다른 사람이네.
어?
수고하셨습니다.
아니 아니 아니야. 자, 일단은 요거 엔딩은 어 요거 뭐였지? 우리?
자, 조대꾸알.
<laughs> 조태구 알바다. 아, 뭐 너가 한번 해볼래?
해봐.
큐.
유빈이 버전으로?
어.
조대구알.